네, 안녕하세요. 윈나우 전문가입니다. 하루 한 개 증권사 리포트 분석, 삼성엔지니어링 한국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전략, 기술, 미래 부분의 핵심 과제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삼성엔지니어링은 누구라도 아시다시피 플랜트 분야에 특화된 기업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당 기간 동안 그 이후에 유상증자도 한번 했던 부분이고, 하지만 이 삼성엔지니어링이 기술 전시회에서 두 가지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현재 부분별 공사 마진이 개선되고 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기자재 사양 선 확정 솔루션, 배관자재 사양 솔루션 같이 원가를 줄이고 공기를 단축하기 위해서 삼성 엔지니어링만의 체계화된 시스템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리포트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서 올라갈 때도 많이 나오고 떨어질 때도 많이 나와요. 하지만 이렇게 하단에서 있을 때는 리포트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가 기술적으로 어떻게 나왔는지 좀 살펴를 보고 여러분들이 삼성 엔지니어링 투자를 하실 때 고려해야 될 만한 부분이 어떤 것인지 좀 볼게요. 그래서 사업의 계열을 놓고 보면요. 화공과 비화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 석유화, 가스, upstream 등의 건설 등이 있고요. 비화공은 산업설비, 인프라, 발전, 수처리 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거의 55대 45 정도로 균형을 가지고 있는 매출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 자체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다만 주가가 이제 고가에 있을 때라든지 업황이 좋은 상태에서 거의 끝물에 들어가서 업황이 이제 하락세를 오랫동안 겪게 되면 주가는 훨씬 더 많이 빠지겠죠. 이때가 이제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극심하게 삼성 엔지니어링 투자를 했을 때 후회하시는 부분이에요. 올라갔을 때 사실 탔으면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고점에서 내려오거나 한창 내려오고 밑에까지 더 내려갈 수 있을 만한 이 시간과 여유가 많은데 여기서 사버린다라고 하면 이 기간을 버티는데도 혹은 이게 V자로 안 올라오고 옆으로 이렇게 가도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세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삼성 엔지니어링을 좀 정확하게 기본적인 분석을 해보시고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언제쯤 진입을 해야 되는지를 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화공, 비화공 이렇게 있고, 최근에 이제 핫한 수소탄소 포집 저장 활용 이런 ASU 에너지 최적화 이런 게 이제 화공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탄소 기술도 좀 가지고 있어요. 환경과 바이오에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삼성 엔지니어링을 구축하고 있는 두 가지 축입니다. 재무제표를 좀 보면 12개월 PER은 현재 PER보다 낮죠. 그러면 실적이 증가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기 때문에 12개월 forward PER이 더 낮게 나오고 있어요. 이제 그리고 PBR도 2.8배로 이게 뭐 10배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주가가 많이 overshooting 되었다 이렇게 놓고 볼 수 있지만 2.8배 정도면 중후장대 사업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서는 이렇게 높지 않은 수준입니다. 외국인 비중도 높죠. 34% 정도 있고요. 시가총액도 뭐 4조 5천억 정도 이렇게 있고 거래대금 당연히 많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삼성 엔지니어링을 놓고 보실 때는 PER과 12개월 forward PER 이렇게 놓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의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다. 이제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고, 이게 실제로도 기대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출은 지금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2019년에 한번 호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급격하게 한번 증가를 했었고, 2020년에는 당연히 이 코로나19 이런 영향으로 해서 줄어들었지만 2021년에는 이 최근 호황을 더 넘어서는 영업이익률이 기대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놓고 보시는 12개월 forward PER이 현재의 PER보다 낮다, 요거를 인지를 하시고 이 기업은 앞으로 좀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놓고 보게 되면 영업이익률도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때 약간 처지는 측면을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그 전에는 이제 6%, 업황이 안 좋을 때는 이렇게 많이 빠개집니다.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도 양호한 수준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채도 이제 자본 대비해서 높지만 건설사이기 때문에 이 정도 부채 비율은 상당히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 중후장대 산업을 놓고 보실 때는 월봉이나 연봉을 놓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을 한 다음에 빠졌죠. 올라갈 때는 뭐 10배가 아니라 100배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빠질 때는 고점 대비해서 90%도 빠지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못 잡으시면 굉장히 주식 투자에 대해서 복원이 어려우실 정도로 여러분들은 힘든 상황을 겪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닥 가격을 주고 난 다음에 더블도 한 번 정도는 나왔어요. 이럴 때. 하지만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6년째 지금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엔지니어링을 장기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저점을 한 번씩 지수가 안 좋을 때 매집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대략 한 4만원 라인까지는 충분하게 올라가셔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지만 시간은 좀 많이 걸릴 거예요. 뭐 3년 정도를 잡아놓고 보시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이러한 차트가 나오는 게 지금 뭐 두산중공업, 이런 걸 놓고 보면 이런 차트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나올 거예요. 아니면 HMM 한번 차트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열어놓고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시면 이 삼성 엔지니어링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수익률을 주실지 판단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가와 고가를 놓고 보게 되면 여기서도 충분한 매매의 상승비가 나와요. 그래서 22,000원, 17,000원, 11,000원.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했을 때 리바운드가 나왔었죠. 그리고 눌림목을 깨고 나서도 한번 돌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17,000원은 아직까지는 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좋지 않다거나 이럴 때는 충분하게 17,000원 뿐만이 아니라 11,000원까지 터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좋은 종목이라고 물량을 많이 넣기보다는 단기적인 매매는 여기서 하시고요. 물량 수집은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게 되면 좋은 수익률을 거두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회초리 경제TV 참여 문자를 보내주시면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추가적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니까 010-2367-1880으로 참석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